왜? 사오미가 있어서 왜? 연, 월, 일 국가가 날 불러주는 사이즈가 커지는 거죠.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? 내 사주 자체에 이미 방합이 이미 있어. 교수님도 마찬가지고. 사주 중에 3주에 방합이 있는 거잖아요. 압도적이잖아. 그죠? 네 글자밖에 안 들어가는데 네 칸인데 세 칸이 방합으로 되어 있어. 나 스스로 셀프로 이미 완성이야. 그럼 어떻게 되는 줄 아세요? 이렇게 연, 월, 일이 되어 있든 월, 일, 시도 뭔가 걸쳐 있을 거잖아요. 합이 되어 있잖아. 내가 연주, 월주, 시주랑 걸쳐 있든 그게 유나인가 그런데 티타니도 그렇고 사, 오미가 다 있는데 연, 월, 일로 되어 있는데 합이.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? 교수님도 연, 월, 일이죠? 그죠? 시 빼고? 맞나? 아닌가? 시가 들어가나? 어디가 안 들어가죠? 하여튼 연 어딘가 하여튼 걸쳐 있어. 연, 월 뭐 다 포함되어 있어 대부분. 그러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? 그래서 가족 사업을 하는 경우도 많아요. 연, 조상, 부모, 나, 뭐 혹은 자식 뭐 이런 식으로 3대를 걸쳐오는 뭐 이런 식으로 저 가족 사업 하는데요. 그럼 보통 방합 아니면 삼합으로 많이 되어 있어요. 연, 월, 일 뭐 이런 식으로 합이 되어 있으니까. 혹은 소녀시대 같은 예시를 생각해 보시면 아, 걔 서현도 사오미가 있어. 원곡 자체. 근데 그 예시 좀 들었었는데 서현 내가 보기에는 매력도 없고 뭘 잘하는지 잘 모르고 그냥 애매한데 못하진 않지만 맨날 어디 국가 행사에 불러가서 뭐 통일 노래 부르고 막 왜? 사오미가 있어서 왜? 연, 월, 일 국가가 날 불러주는 사이즈가 커지는 거죠. 그래서 우리 동네에서 우리 집안만 먹여 살리는 게 아니라 내가 좀 크게 쓰인다.